네, 안녕하세요, 도마입니다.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? 뽀글뽀글뽀글 돌을 굴려라 가 아니고 볼마입니다. 볼러 마녀인데요. 이게 이것도 그 마녀를 더 많이 넣냐 아니면 볼러를 더 많이 넣냐 이런 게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. 저는 볼러를 선택하겠습니다. 볼러를 훨씬 더 많이 넣으면 뒤에 건물까지 빨리 제거하는데 마녀를 넣으면 마녀가 또 말을 안 들어줍니다. 렉초예요. 그러면 바로 가시죠. 큐! 와, 장벽이 오버홀이고, 아처타워도 오버홀이며, 위자드 타워까지, 오버홀이래. 아처타워도 1레벨이 보이고, 그리고 또, 장벽도 1레벨. 그리고, 위자드 타워도 1레벨이 보이네요. 이게 볼러나 마녀는 그 장벽을 빠르게 정리를 하지 못하고 그냥 뒤에 건물만 빠르게 정리를 하기 때문에 장벽은 빠르게 열어주는 게 필수고, 그 다음에 바바킹이 안쪽 라인으로 들어가서 바바킹 스킬 쓰고 몸빵하면서 죽고, 그 다음에 분노마법 넣어가지고 볼러들이 중앙 라인하고 뒷라인까지 싹싹 정리하고, 그 다음에 바깥쪽에 있는 약간의 볼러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주는 각인데, 왜 볼러들은 대부분이 다 바깥쪽으로 들어간 건지 모르겠다. 아, 내가 절어버리는 차까지 나와버렸네. 아, 그리고 알면 좀 좋은 상식이 있습니다. 숨겨진 뇌전탑은 50%가 되면 자동으로 다 나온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한테 꿀팁 하나 또 가르쳐드리네요.
어?
볼러들 역시 웅장하다. 얘가 고블린 친척일 리는 없지, 당연히. 이 단단한 근육을 보세요. 그리고 아무도 무슨 주먹으로든 아무도 못 부수는 저 돌을 보시고, 그리고 또 저 아름다운 힘을 보세요. 아, 완파하기 너무 쉽고. 자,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훈련하고 바로 가버리기. 쓸게요. 아처킹과 바바킹을, 아처킹을 더 앞쪽에 내렸더니 방타들이, 말이야, 아처킹 스킬 쓰지도 못하고 죽었어요. 제가 직접 누르지 않아서. <laughs> 아, 안 죽었구나. 살아서 다행이다, 철퀴나.
대부분이 안쪽으로 이거 들어갈 것 같죠. 아마도. 분노 받아가지고, 마법을, 위치를 내가 왜 쫓다 왔냐. 그리고 볼러들은 왜 이것밖에 안 되냐. 아니, 볼러들은 왜 분노 마법을 안 받냐. 어쨌든 그리고 이게 아처퀸이나 아니면 워든, 바바킹, 로얄 챔피언 모두 다 로얄 챔피언, 아, 워든, 맞나? 뭐 어쨌든 얘네들이 체력이 많이 깎였을 때 스킬을 안 썼으면 스킬이 바로 써집니다. 근데 워든은 아닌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워든도 로챔도 아닐 것 같은데. 어쨌든 워든은 아닐 것 같습니다. 벌써 내가 멘트 치는 사이에 벌써 완파됐네. 이게 마법만 잘 깔아주면 볼마도 금방 완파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